이런 이런 소식이 시장의 중심에 확 있을 때는 막 흔들려서 매도하고, 또 반대는 진짜 큰 소식이 나온 게 맞는데 그러려니 하고 또 놓치고, 이게 딱 때문에 나오는 작용이에요. 우리는 가 아니고 을 만들고 따라 행동하는 사람들이 돼야 되는 거죠.
몽랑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몽랑님, 주말 잘 보내셨어요?
음, 잘 보냈습니다. 날씨가 진짜 많이 추워졌네요. 주말에 또 사무실에 나와서 밀린 개인 공부도 하고 상담도 하고 과외도 하고 그렇게 보냈습니다. 음, 장의 느낌이 진짜 이상하죠? 이게 왜 이상하다고 느껴야 되는 게 정상이냐면 데이터와 장세가 다르게 놀고 있어서 그래요. 그냥 단편적인 하나의 지표만 한번 봐볼게요. 자, 나스닥 한번 체크해보면 나스닥이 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이 하락 추세에 대한 선을 지금 상방으로 돌파하는 에너지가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우리나라의 느낌이랑 좀 다르죠. 동시에 금요일 같은 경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비슷한 자리에서 한 방이 나오면서 사 퍼센트의 상승을 해주는 모습이었어요. 이걸 데이터라고 한다면 금일 시장에 우리나라의 코스피나 여타의 반도체 종목군에 대한 방향성을 어느 정도 설정하고 지금 오늘을 시작했을 거예요. 근데 그와 완전히 반대로 우리나라 지수나 반도체 업종에 대한 에너지가 하방으로 자리 잡는 날이었어요. 그러면 뭐가 다를까? 도대체 미국 시장에 특히나 필라델피아 반도체의 방향성과 우리나라 반도체 업종 같은 것들이 뭐가 달랐을까? 음, 그럼 우리나라의 특징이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나라만 다른 걸 찾으면 되는데, 가장 최근으로 돌아가면은 여러 가지 제도에 대한 이제 공매도 금지나 이런 부분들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시장은 아주 유기적인 관계예요. 우리가 항상 작용과 반작용을 이야기하잖아요. 작용을 해서 시장의 공매도 금지를 인위적으로 시켰다면 그에 대한 반작용이 튀어나오길 마련인데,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이제 선물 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는 거나 아니면 주식을 모아놓은 특정 업종의 이티에프를 또 매도친다거나 이런 반작용 작용이 좀 반도체 업종에서 많이 이루어진 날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지수는 꽉 잡아놨죠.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로 딱 잡아놨고 개별주 뒤에만 톡톡톡 터뜨렸던 거죠. 근데 아무래도 개별주의 포지션이 좀 많은 개인들 입장에서는 장이 왜 이러냐라고 두-, 어, 생각할 수밖에 없는 하루였어요. 또 하나의 특징은 우리나라에 오늘부로 시가총액 이 등과 삼 등이 바뀌었어요. 지금까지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시가총액 이 등이었어요. 하이닉스가 오늘부로 시가총액 이 등이 됐습니다. 이런 게 바로 기술의 트렌드라는 거예요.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필요성에 의해서 반도체 업종 내가 강화될 수밖에 없는 환경이 시작된 건 우리는 알았고, 결론적으로는 그쪽이 강화될 수 있다는 걸 이런 개별 종목의 순위 변화나 특정한 종목의 부각이나 하락이나 이런 거에서 얼추 우리가 이제 읽어낼 수가 있는 거죠. 국내장뿐만 아니고 미국장 시가총액 순위에서도 변동이 막 일어날랑 말랑 하고 있어요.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가 시가총액이 딱딱딱 달라붙어 있는 상태라서 만약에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한 덩치가 커진다면 시장은 또 한번 뭐 소프트웨어, 클라우드, 에이아이 이런 쪽의 이미지가 더 커질 수도 있겠죠. 근데 뭐 애플이 그냥 애플도 아니고 하드웨어에 몰빵되어 있는 회사도 아니고 자기들이 반도체도 만들고 자기들이 에이아이도 하면서 조금 전체적인 크기는 계속 유지하지 않을까 그렇게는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 이천사백삼이었고요. 다른 나라랑 비교하면 더 힘이 빠져요. 왜냐면 아시아권의 일본의 니케이 지수나 대만의 가권을 보면은 걔네들은 백이십일 선 위에서 있어요. 현재. 우리나라는 아직 육십일 선 밑에 있기 때문에 상대적인 소외감을 많이 느끼고 있는 상태입니다. 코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팔구 퍼센트, 칠백칠십사. 그리고 딱 그림으로 봤을 때 공매도에 대한 이벤트가 마무리가 된 모습이죠. 한 번에 양선을 보이면서 강하게 올랐던 지수를 하나, 둘, 셋, 넷 다 오 거래일 만에 딱 제자리로 갖다 놨습니다. 이거의 부작용이 시장을 조금 흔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외에는 이제 뭐 이럴 때마다 들려오는 여러 가지 찌라시들도 막 시장에 퍼지고 그런 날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개별적인 찌라시 같은 것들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오늘은 무슨 북한에 일이 생겼다 막 이런 찌라시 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가 뭐 그런 시간 내에 차라리 지금은 주말이나 이럴 때는 내년 십일월이면 미국 대선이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어느 정도가 지나가면 그쪽 에너지가 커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각 주자 간의 정책에 대한 대립 같은 것들을 공부하는 게, 왜냐하면 시장은 빠르게 반영하니까 이쪽은 탄소 에너지에 강점을 두는 정책이라면 이쪽은 신재생에 대한 에너지의 정책이라면 어디가 지금 이기고 있지? 이게 주식시장에서도 어디가 이기고 있지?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 그 외에 여러 가지 뭐 이민 정책부터 많이 달라요. 양쪽 모습이. 그런 것들이 결국은 한 번씩 고민하는 기간을 거치면은 주식시장으로 그게 영향을 주는, 이렇게 주겠네, 저렇게 주겠네, 우리가 어느 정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시간이 많이 남은 만큼 천천히 한번 그냥 신문 읽듯이 천천히 하나씩 공부하는 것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결론은 양시장 딱 보는 오늘 하루는 기분이 나빴다. 하지만 웃는다. 막 울면서 이렇게 신나게 뛰어가는 모습이 이모티콘의 날이었어요. 삼성전자 마이너스 영 점 일사, 아직은 백이십일 선 위에서 강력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에 종가에 또 바뀌었나요? 체크 한번 해보죠. 여기상에는 하이닉스가 구십오조 구천억, 어, 아직 안 바뀌었네요. 붙었다가 장중에 바뀌었다가 다시 또 이 위가 엘지엔솔이네요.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하루의 등락 안에 두 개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구십칠조 대 구십육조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정정, 바뀌지 않았다. 종가 기준으로. 하지만 두 종목 간의 사이는 완전히 붙어 있는 상태다. 그 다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오십이조 신고가 갱신 중. 그 다음 나머지 종목들은 다 조용했습니다.
한국전력 오 퍼센트. 일단 산업용 전기세에 대한 정상화가 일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어, 이에 따른 상황은 결국은 특정한 기간이 지나면 우리가 산업용뿐만 아니고 그 외에 그 전기 사용처에 대한 요금의 정상화도 일어날 걸로 봅니다. 그 다음 카지노 아니면 화장품, 엔터, 조선, 게임, 미디어 이쪽 섹터의 약세였어요. 전반적으로 조금이라도 살아나는 섹터였는데 오늘은 이쪽이 또 하방 압력을 받는 모습입니다. 자, 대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보다 많이 터진 건 없고요. 두 번째 에스와이 스틸텍인데 신규 상장주네요. 신규 상장주로서 거래가 한번 팡 하고 일어났고요. 이름에서 딱 느낌이 오네요. 이거는 모회사가 에스와이겠네요. 에스와이라는 모회사를 가지고 있는 자회사의 상장이네요. 에스와이 같은 쪽의 이미지는 아무래도 재건이나 중동이나 이런 쪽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 테마주고요. 한미반도체가 세 번째. 오늘 십이 퍼센트 빠졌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두 개가 충돌했다는 거죠. 어, 지난 시간 시간 외에서 실적에 대한 우려감으로 구 퍼센트 빠져서 하한가를 딱 마감했고, 미국 시장의 필라델피아나 여러 가지 반도체의 상승으로 아, 요거 두 개 상쇄되겠다라는 전망을 가지고 오늘 시작한 거죠. 결론은 이 종목이나 뭐 아이에스씨나 특정 몇몇 종목을 하방으로 강하게 밀어버리는 모습이 나왔어요. 자, 그렇다면 한미 반도체를 만약에 관심 갖고 있거나 가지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 회사는 그냥 반도체 장비 회사죠. 근데 그 중에 티씨 본딩이라는 장비에 강점을 갖고 있는 회사고, 그 장비는 앞으로 어, 하이닉스나 여타의 기업들이 에이치비엠에 투자를 했을 때 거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장비일 거예요. 현재도 그렇게 공급이 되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그거는 방향성으로 푸실 수 없는 팩트라고 한다면 우려하는 건 그런 거죠. 일단은 그것들이 반영돼서 앞으로 다른 쪽으로 확대가 되면은 더 커질 수도 있겠지만, 확대가 안 된다면은 지금으로서는, 지금 데이터로서는 좀 비싸게 거래되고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시장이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던 찰나에 뭐 삼 분기 실적 같은 걸로 한번 뚜까 팬 거죠. 근데 우리는 데이터로 봐야 돼요. 이 차트 분석을 해보면 완전 정배열이고요. 그리고 중장기에 대한 이격이나 수급이나 이런 상황들이 하루만 보면은 뭐 오늘은 양매도가 나갔지만 크게 달라지진 않았어요. 그리고 육십일선 정도를 갔다가 반등하는 에너지도 여러 번 나왔던 종목이니까 전체적인 데이터는 어 고점에서 이 역사적 신고가를 기록한 이후에 다시 한번 그 밑에 박스권으로 회귀해서 안정화 작업이 어디서 되는지 체크해 보자까지가 현재 데이터인 것 같아요. 이런 이런 소식이 시장의 중심에 확 있을 때는 심리가 막 흔들려서 매도하고, 또 반대는 진짜 큰 소식이 나온 게 맞는데 그러려니 하고 또 놓치고, 이게 딱 심리 때문에 나오는 작용이에요. 우리는 심리가 아니고 기준을 만들고 기준에 따라 행동하는 사람들이 돼야 되는 거죠. 기준대로는 일단 최소한 차트의 기준상으로는 하루에 십이 퍼센트의 강력한 매도가 나온 거 맞지만 전체적인 추세를 부시는 에너지로는 아직까지는 판단할 수 없다 정도가 딱 데이터인 것 같아요. 하이닉스 오십이 주 신고가 지속 갱신하고 있고요. 나머지 애들도 큰 뭐 등락이 없어요. 거꾸로 이차전지는 오늘 조용했고요. 나머지는 안 보이던 초전도체 관련주가 또 하나 두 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네요. 초전도체 관련주가 왜 나왔죠? 탑 삼십입니다. 첫 번째는 에스와이 스틸텍이니까 신규 상장주, 에스티엑스 인적분할 로직 다 끝나고요. 여기는 얘네가 원래 하고 있는 이 자원개발 사업이나 수출하고 수입하고 전 트레이딩 사업에 관련돼서 광물 쪽 지금 그 사업 이미지가 커지면서 올라오는 케이스입니다. 자, 그 다음 뭐 동일철강이 개별적으로 상한가 같지만 시가총액 이백억이에요. 얘는 정상은 아니고요. 뭐 신규 상장주 빼고 가상화폐 시장의 이미지 쪽에 종목들 몇 개 보이고요. 티사이언티픽, 신성델타테크 초전도체 개별 뉴스가 나오면서 좀 자극을 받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피엠풍년은 밥솥회사 플러스 뭐 정치 관련 김동연 관련주 이미지, 지에스이 유가 관련주 이미지, 그 다음 뭐가 있을까요? 노을 정치 관련주 이미지, 서남 초전도체 관련주, 신성통상 어, 실적에 대한 부분 같은 것들을 갖고요. 뭐 제이씨현도 드론이나 가상화폐 관련주 없습니다. 뭐 큰 축의 방향성을 갖고 테마 시장에서 한 열 종목 이상이 압축돼서 같이 움직이는 장세가 지금 아니에요. 다 뿔뿔이 흩어져 있고 그런 장세에서 특히나 금일은 힘이 들어가는 섹터가 없었기 때문에 쫙 펼쳐놨습니다. 그냥 개별주로. 이런 장세가 그리고 탑삼십의 이런 특징을 가진 날이 별로 시장을 보는 우리한테는 별로 좋은 모습은 아닌 거죠. 이런 장세에다가 품절주 들어오고 가상화폐 들어오고 정치 관련주 들어오고 막 국내 상장 중국 기업주 들어오고 초전도체 들어오고 이러면은 그게 딱 시장통 장세라고 하는 거죠. 하루 이틀이나 그런 장세가 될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절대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특정한 반도체면 반도체, 이차전지면 이차전지 방향성을 조금 가지고 움직여야 시장이 지표대로 좀 행동하고 우리가 어느 정도 아주 작은 폭으로 예측하고 아주 많은 부분으로 전망 대응했을 때 방향성을 이제 맞춰갈 수가 있는 거죠. 피곤합니다. 그래도 웃고 똑같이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데이터대로 행동하는 시장이 보고 싶다가 오늘의 시장의 마감인 것 같습니다. 미국 시장의 데이터와 어느 정도 동행하면서 방향성을 좀 맞춰갔으면 좋겠네요. 특히나 아시아 시장 내에서도 조금 따라가지 못하는 모습이 빨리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엔 언제나 당근과 채찍, 적과 동료, 작용과 반작용 모든 게 다 똑같이 일어나는 세상이니까 항상 우리가 극으로 뭔가의 소식이 치달을 때는 경계를 해야 됩니다. 주식 매매나 투자자로서 경계를 할 수 있는 거는 몇 개 없잖아요. 현금 비중 올리거나 무리하게 신용이나 이런 거 안 쓰는 거니까 여전히 좀 그런 장세를 지나가고 있네요. 자, 노래 부르고 마치겠습니다. 빨리 이런 장세가 끝나기를. 하나, 둘, 셋, 넷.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
To survive the stock market, we need to learn our ways.
I C U. 아, 더워. 씨. 이렇게까지 해야 돼?
세금 신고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세무사는 거들 뿐. 세금 신고 완료. 마구! 으, 으, 마십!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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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했어. 아, 죽을 뻔했네. 아, 나 보험가입 돼 있지? 보험가입은 밸런스 에셋에서. Don't think, just do! 지금 가입하라고!
유튜브 멤버십 가입했어?
아니요.
제발 가입해. 이러다 다 죽어.